하이브리드카의 팬벨트를 교체했습니다. 팬벨트 교체를 계기로 하이브리드카를 가지신 분 또는 관심 있는 분들에게 저의 경험을 공유하여 자동차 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이브리드카에는 팬벨트가 없다. 팬벨트가 없으면 차가 어떻게 굴러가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팬벨트 기능을 하는 것을 에이치에스지 벨트라고 합니다. 에이치에스지 벨트는 뭐하는 부품인지, 팬벨트와 어떻게 다른지, 하이브리드, 스타터, 제네레이터의 약자입니다. 일반차의 팬벨트 기능에다가 발전기까지 돌리는 작용을 하게 되죠. 고전압 배터리에 전기가 부족할 때 엔진 힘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데 이때 발전기를 돌려줍니다. 주행 중에도 엔진의 동력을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일반차의 팬벨트보다 더 복잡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엔진과 모터가 번갈아가며 작동하기 때문에 에이치에스지 벨트는 일반차의 팬벨트보다 더 높은 부하를 받고 더 높은 내구성이 요구됩니다. 그러다 보니 가격도 더 비쌀 수밖에 없지요. 교체하게 된 이유. 국산 하이브리드카인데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동차 검사를 하러 갔는데 검사 결과서에 권고사항으로 주행거리가 많으니까 팬벨트를 교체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교체할까 말까? 서비스 센터에 가서 벨트를 점검해 보니까 아직 더 탈 수는 있다 하였습니다. 그럼 얼마까지 더 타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그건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개인 정비소에서 진단하니까 아직 충분히 더 많이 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하였습니다. 교체할까 말까 며칠 고민했습니다. 결론은 언제 해도 한 번은 교체해야 될 것 같고 장거리 갈 일 있으면 심적 부담도 있을 것 같아서 교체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교체할까? 서비스 센터에 물어보니까 견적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었습니다. 개인 정비소에 가서 견적을 받아보니까 비용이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까지는 하이브리드 카이기 때문에 지정 서비스 센터 외에는 일체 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개인 정비소에서 작업하기로 했습니다. 초기에는 하이브리드카가 드물어서 개인 정비소에서 정비하는 것이 우려가 되었지만 지금은 차가 많아져서 별 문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부분까지 교체할까? 에이치에스지 벨트를 교체할 경우에는 워터펌프와 오토텐셔너를 보통 같이 교체한다고 하는데 저는 벨트와 워터펌프만 교체하기로 하였습니다. tensioner는 벨트의 장력을 조절해주는 장치입니다. 오토텐셔너는 일반 차는 한 개인데 하이브리드카는 두 개라고 하는데 가격도 비싸거니와 고장이 쉽게 나지는 않고 만일 고장이 나면 소음 진동이 심해지니까 발견이 용이할 것 같기도 해서 미루기로 하였습니다. 하이브리드카 타시는 분들은 차 관리에 저의 경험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